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 자연 속에서 책을 읽으며 휴식할 수 있는 천왕산 책쉼터가 개관했습니다. 책쉼터에는 약 3,000여 권의 도서가 비치되고 열람석과 마룻바닥 형태의 열람 공간이 갖춰졌는데요. 독서 공간뿐만 아니라 많은 주민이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카페, 수유실도 마련돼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2022년 국가대표 2차 선발대회에서 구로구 레슬링팀이 1위 2명, 3위 2명의 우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자유형 70kg급 정용석 선수와 79kg급 서범규 선수가 1위를, 86kg급 강대규 선수와 125kg급 기현준 선수가 3위를 차지했는데요. 레슬링팀은 전국 회장기 선수권 대회를 목표로 훈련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복지시설 6곳에 백열등, 형광등을 LED 조명등으로 교체합니다. LED 조명등은 백열등과 형광등에 비해 수명이 길고 밝다는 장점과 함께 에너지 효율도 전력 소모량이 절반 수준으로 줄어 전기요금도 절약되는데요. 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주민이 에너지 사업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특수고용 프리랜서에게 긴급 생계비 50만 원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내달 22일까지 특고 프리랜서 긴급 생계비 신청 사이트에서 주민등록 초본과 5차 지원금 입금 내역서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현장 접수도 가능한데요. 다음 달 11일, 12일에 관련 서류를 갖춰 구청 본관 4층 다목적실로 방문하시면 됩니다.